정주영 회장의 성공 명언 열 가지 인생 조언. 정주영 회장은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한 인물로 그의 삶과 리더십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명언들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직면하는 어려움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진리입니다. 일. 하면 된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강한 의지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강조합니다. 이. 시작이 반이다. 어떤 일이든 시작하는 것이 가장 어렵지만 일단 시작하면 성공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 세상에 불가능이란 없다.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정신을 보여줍니다. 사. 작은 일부터 시작하라. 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작은 성공 경험을 쌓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시간을 아껴라. 시간은 금이라는 말처럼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육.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라. 변화하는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자기 개발을 해야 합니다. 칠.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라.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팔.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라. 긍정적인 마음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 꿈을 크게 가져라. 큰 꿈을 꾸고 도전해야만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십. 절대 포기하지 마라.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끈기 있게 노력하면 결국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정주영 회장의 명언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의 삶을 통해 증명된 진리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하기 위한 힘을 실어줍니다.